잠실르엘에 10만 명 몰렸다. 미지근한 97 대책 집값 영향 줄까? 최근에 이런 기사 보신 적 있으시죠? 역대급이라던 6.27 대책, 거기다 이번엔 97 대책까지. 그래서 이번엔 제대로 하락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전히 잠실은 인기가 많고 수요가 계속 몰리는데 잠실 집값 떨어질 수 있을지 솔직히 의문입니다. 하지만 대책이 나왔으니 그 불안감이 퍼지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이 시점에 잠실 아파트 사는 게 맞을까요? 솔직히 불안불안해서 잠실도 전월세 거래가 많이 늘었다고 보입니다. 특히 반전세 비중이 눈에 띄게 늘었는데요. 전세 대출도 규제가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전세가 너무 올라서 이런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입주장 단지 전세가 인기가 많은데요. 이번 규제로 이번 이사철에 전월세 쏠림 현상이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불안한 시기에는 전월세를 사는 게 맞습니다. 특히 잠실에서 아이들 교육을 시키고 계시다면 이런 시기엔 더 지켜보고 싶으실 건데요. 혹시 선생님 잠실이 이번 규제로 떨어질 거라고 보세요? 사실 6.27 규제가 집값을 시들게 한 건 맞습니다. 그 전까지는 거래도 많이 나오고 가격도 오르고 있었지만 역대급 대출 규제이다 보니 그 이후로 분위기가 급하게 얼어붙었거든요. 그런데 잠실은 조금 다르게 움직였습니다. 잠실동 인기 1위 단지 18년차 잠실엘스 8월 14일에 전용 84제곱미터 172동 14층 물건이 32억 9천에 계약이 되었고요. 8월 9일에는 전용 119, 114동 27층 물건이 43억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집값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긴 왜 오를까요? 역대급 대출 규제 때문에 집값, 전세값도 무너지고 거래도 안 나오는 동네도 많은데 여기 잠실엘스는 보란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래서 인지 6.27 규제 6주 만에 서울 아파트 다시 오른다. 개발 호재에 인천 용인 분당 집값 상승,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 거짓 뉴스라고요? 죄송하지만 사실입니다. 잠실보다 상급지인 개포동에 있는 강남구 인기단지 개포래미안 포레스트 전용 102제곱미터 물건이 8월 5일에 37억 신고가 찍었고 호가는 그보다 더 높게 38억에 최저가로 나오고 있는 상황. 안타깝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이래서 오르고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사실 서울 안에서도 하락하거나 거래가 안 나오는 단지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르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만 저희는 솔직하게 지금의 분위기를 상승이라고 보고 있고요. 단기적인 반등이 아닌 전반적인 우상향의 한 그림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실에서 집 사시려는 분께 지금 움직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거래가 잘 되는 비교적 신축 위주로 접근하라 말씀을 드리는데 그 근거를 저희는 서울권 공급과 현재의 전세 흐름에서 찾습니다. 25년도에 4만 세대 넘게 입주하는 서울에 내년부터 신축 아파트가 10분의 1 토막 수준으로 뚝 떨어집니다. 사실 연말부터 2700세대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입주가 있기는 합니다만 신축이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이게 해결책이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연초에 만세대 올림픽 파크 포럼 물량도 금방 소진했잖아요. 기억나시죠? 사실 이런 흐름 때문에 수요가 몰리는 입지와 단지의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요. 그게 지금 잠실의 전세 시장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갱신 거래도 있어서 가격이 조정이 되고는 있지만 전월세 내놓는 물량도 적어지고 있거든요. 화면에 그래프 보이시죠? 전세 매물은 줄어들고 뒤에서 보시겠지만 전세가는 올라가고, 그러면 아파트 전세 수요가 어디로 몰릴까요? 네, 빌라로 간다고요? 죄송하지만 빌라 사기 때문에 전세 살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대안이 내 집 마련밖에 없습니다.
송파구의 거래량도 보시면 7월에 많이 줄어들어 보이는데요. 정확히는 6.27 대책이 나오고 2, 3주 줄어들다가 7월 말부터 조금씩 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거래가 줄었어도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되려 올라서 문제이긴 했는데요. 이런 시기에도 실수요 만족도 높은 단지가 강세였기 때문에 이번 대책이 나와도 흐름을 꺾진 못하고 되려 인기 좋은 단지 가격이 더 오를 거라 말씀드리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참고로 송파구의 최근 KB 매매 지수도 찾아보니 화면에 보이시듯 상승하는 그래프가 보입니다. 한 주 동안 0.231% 오른 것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물론 규제가 나오기 전 데이터니까 송파구 집값은 떨어질 거라 큰 의미가 있겠냐 하실 수 있지만 역대급 6.27 규제가 나온 후에도 상승이 계속 나오고 있고 전세 지수도 보시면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주 동안 0.172% 오르고 있는데요. 물론 서울 송파구와 같은 인기 동네는 매매의 흐름이 전세 흐름보다 중요하긴 합니다. 왜냐면 서울 안에서도 똘똘한 한 채 투자로도 실거주 수요로도 몰리는 동네이기 때문인데요. 이 점도 참고하시고 그럼 잠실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하락의 신호가 명확해질 때까지 좀 더 기다리는 게 답일까요? 그건 잠실 안에 이 단지 흐름 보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단지는 2006년 8월에 준공된 레이크팰리스입니다. 전용 59제곱미터 거래를 보면 8월 30일에 111동 20층 물건이 27억 2,500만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7월 10일에는 108동 29층 물건이 27억에 거래가 되었고 7월 8일에는 111동 22층 물건이 28억 7,500만원에 신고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격 어떻게 보시나요? 떨어지고 있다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5월부터 거래가 되는 평균가는 계속 오르고 있고요. 6.27 규제가 나온 이후에도 거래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역대급 대출 규제였는데 왜 올랐을까요? 그럼 97 규제에는 떨어질 수 있을까요? 이럼에도 호가는 하락이다, 더 떨어져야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죄송하지만 조정이 된다고 해도 하락이라 부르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이 단지 호가도 보시면 최저가 순으로 111동 저층 물건이 26억 9천부터 최고가 29억까지 최신 순으로 보면 27억 5천, 27억 수준으로 올라오고 있고 평균 가격은 27억 5천 수준입니다. 솔직히 호가는 실거래가보다 비싼데요. 그래도 살짝 조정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건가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규제가 나오고 한 달 정도 후부터는 지금 보셨던 가격보다는 조정이 더 되고 이게 최소 3개월까지는 갈 줄 알았습니다만 저의 예상은 틀렸습니다. 정확히 잠실은 거래도 많이 줄진 않았고 가격이 급격히 떨어지진 않으시면서 하락이 나오진 않았는데요.
폭락을 바라시는 분께 죄송하지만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제 의견에 선생님은 공감하시나요? 또 전세를 찾아보시면 9월 3일에 103동 8층 물건이 7억 3천에 갱신 거래가 되었고요. 8월 14일에는 29층 물건이 10억 5천에 계약을, 13일에는 3층 물건이 9억 7천만 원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최근에는 전세 거래가 늘어나고 있고 갱신 거래를 제외한 신규 거래되는 가격은 강보합입니다. 요약하면 평균 가격은 오르고 있네요. 호가를 보시면 확실히 감이 옵니다. 정말 심각한데요. 전세 물건 20개 정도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9억 9천부터 나와 있고요. 솔직히 거래된 가격에 비해서 비싼 건 사실입니다. 근데 잠실도 전세 물량이 워낙 없다 보니 계약은 나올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이사철에 전세 가격이 15% 이상은 오르지 않을까 합니다. 앞에서 잠실 아파트의 대표적인 흐름을 보셨는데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어떤 분은 이걸 보면서 매매가 너무 비싸네? 그냥 전세를 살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그래도 오래오래 살 곳이니까 그냥 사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사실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잠실에 계속 거주하실 계획이시고 관심 있으신 단지의 현재 가격이 감당이 되시는 분은 매수하시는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봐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지금 시장이 조금씩 규제의 충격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즉 전국적으로 8월을 시작하면서부터 거래가 늘어나고 있고 거래된 가격은 안정세를 찾고 있습니다. 특히 잠실은 거래가 잠깐 주춤했던 거지 거래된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었는데요. 이미 호가는 높았고 약간 조정이 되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규제에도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원래 가려던 방향대로 갈 거라고 보는데요. 그리고 놓치지 마셔야 할 건 잠실보다 상급지인 강남, 서초권 인기 단지들은 여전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고 신고가도 나오고 있으며 호가는 상상 초월 수준입니다. 그런데 너무 비싸서 가성비 단지 찾겠다고요? 아직까지 덜 오른 단지가 더 오를 것 같다고요? 죄송하지만 그게 맞을 수 있는데요. 저희는 그럼에도 인기 지역으로 잡으셔라, 잠실보다 더 괜찮은 동네 가실 수 있으면 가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현재 대출 규제가 들어왔으니까 서울 잠실이 마지노선이라면 조정이 되는 물건들이 있다면 잡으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여기서 쭉 살다 보면 결국에는 오를 거거든요. 네? 소설 쓰지 말라고요? 죄송합니다. 돈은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도 주식도 오르기도 내리기도 하는 건데요. 근데 결국 왔다 갔다 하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돈이 몰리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니까 등락이 있는 거잖아요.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잠실 아파트를 돈 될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많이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서울을 포함한 전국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가격 흐름도 좋은 아파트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그러면 어떤 단지를 사시면 좋겠냐 물으실 텐데 이건 어디가 좋다라고 꼭 집어드릴 수는 없고요. 입지와 거래량 위주로 보시고 단지 선별을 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메일 보내주시면 시간이 되는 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번 영상에서 서울 잠실 아파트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